어느 날 나미야 잡화점으로 시작하는 신비로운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히가시노 게이고 작가의 손에서 탄생한 이 소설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으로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시마마루가 운영하는 나미야 잡화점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일상에서 헤어나와 마주하는 각 사람들의 이야기가 서서히 펼쳐지면서 이들의 소망과 상처, 그리고 소중한 순간들이 얽히게 됩니다. 나미야 잡화점의 이야기를 통해 작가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따뜻한 인간미와 이해로운 공감을 전달합니다. 사람들의 다양한 감정과 생각이 접목된 이야기는 독자들로 하여금 삶과 사랑, 용기와 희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 책에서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모두가 갖고 있는 숨겨진 이야기와 소망을 이해하고 공감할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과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작은 크리스마스 선물들이 이야기를 통해 전달되는데, 이는 작은 따뜻한 행복이 누구에겐 큰 의미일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소설을 읽은 독자들은 서로 다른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공감과 이해, 그리고 사랑과 용기의 소중함을 느낄 것입니다. 주인공과 함께 나미야 잡화점을 경유하며 감정의 여행을 떠난 독자들은 끝까지 이야기에 몰입하게 되며 마음속에 따뜻한 감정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공감하고 이해하는 따뜻한 이야기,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을 함께 나눠보아요.